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사도행전 십육 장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사도행전 십육 장에 이르릅니다. 십육 장이 어떻게 됩니까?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이죠. 전체적인 도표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도표 보면 지난번에 십오 장에 예루살렘에서 전체적으로 모이는 예루살렘 총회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 보면 그렇습니다. 십삼 장, 십사 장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 나갔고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총회가 여기 일 차 총회, 예루살렘 총회가 있습니다. 안건은 뭐였죠? 이방인, 이방인 받아들이는 문제, 이방인 허용 문제, 이게 안건이었죠. 근데 이제 십육 장부터 이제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십육 장부터 십칠 장, 십팔 장 이렇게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이 시작이 됩니다. 이 차 전도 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바울이 또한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그런 여행인데요. 이 차 전쟁에 대해 이 차 여행, 선교 여행, 아, 제가 이 차 전쟁이라고 한 것 같은데 이 차 여행, 여행에 대해서 지도를 보면서 여러분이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어, 전도사님이 제공해드리는 이 지도 조금 깔끔합니다만 이 지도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죠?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에 대해서 지역별로 도시별로 정리해 놓은 도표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립니다. 여기 보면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관련된 성구가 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십육 장부터 더베와 루스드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더베와 루스드라, 그 다음에 드로아, 사모드라게, 네압볼리, 빌립보, 암비볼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프린트가 필요하시면 교회에 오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차 전도 여행을 보면 한번 동선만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 십육 장 안디옥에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 안디옥에서 시작을 합니다. 안디옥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 안디옥에서 시작을 해서 더베와 루스드라로 갑니다. 여기 보면 더베가 있고 루스드라가 있습니다. 여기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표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더베이고 루스드라 지역에서 십육 장에서 사역을 하고요. 더베와 루스드라를 지나서 이고니온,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사이로 이고니온과 안디옥을 지나서 어디로 쭉 가냐면 여기 드로아라는 지역으로 갑니다. 이 드로아 지역 나중에 성경을 살펴볼 건데 바울과 실라, 이 차 전도, 전도 여행은 바울이 실라를 데리고 갔습니다. 이 실라는요, 바울과 똑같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전도 여행, 여행 때 바나바는 시민권이 없었어요. 근데 실라가 시민권을 갖고 있는 게 바울에게는 큰 힘이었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헤어진 게 가슴 아픈 일이기도 하지만 이 차 전도 여행, 로마의 지역을 다 훑으려면 실라가 바나바보다도 조건이 더 좋은 상황이었다라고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거죠. 더 적당한 사람을 바울에게 붙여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더베를 떠나 루스드라 떠나 이 드로아로 왔을 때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은 이 비두니아로 원래 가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비두니아가 이쪽 지역입니다. 그런데 환상 중에 사람이 나타나서 마게도니아 사람이 나타나서 우리에게 넘어와 주세요 라는 환상을 보고 이 환상을 하나님의 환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확신을 하고 바울과 실라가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었던 그 행선을 포기를 하고 넘어갑니다. 이 마게도니아 지역입니다. 이 마게도니아가 아테네 지역입니다. 아테네 지역이니까는 이탈리아 지역은 아니고 아테네 지역이죠. 전체 지도를 보면 그렇습니다. 여기 전체 지도를 보면은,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안디옥이 있고 아시아 있고 여기, 여기가 아테네 지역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아테네 지역. 어, 이 아테네 지역에서 이 아테네가 어디냐? 우리가 아테네, 예, 잘 알죠? 그 아테네 유명한 그 아덴 지역 이쪽이고 이탈리아, 여기가 로마가 수도죠. 그래서 로마의 전체적인 이러한 영역권 안에서 지금 안디옥에서 조금씩 조금씩 서쪽으로, 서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시디아 안디옥을 지나서 이 드로아에서 그 신호를 보고 넘어가서, 넘어가서 네아폴리와 네아폴리와 사모드라게와 네아폴리를 지나서 여기 빌립보, 여기 네아폴리가 있고 사모드라게가 여기 있습니다. 네, 사모드라게는 여기 섬이고요. 여기 네아폴리가 여기 있고요. 그 옆에 빌립보, 여기 빌립보가 있습니다. 이 빌립보에서 사역을 한번 크게 합니다. 그리고 다시 암비볼리아 넘어가, 여기 암비볼리아가 있고, 그 다음에 아볼로를 넘어가고 이 동선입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자, 이 데살로니가가 여기 있죠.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이 데살로니가가 여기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베레아라는 지역을 갑니다. 이 베레아라는 지역이 아주 특이합니다. 이 데살로니가를 넘어서, 데살로니가는 여기입니다. 여기 데살로니가 지역이기도 하지만 이 데살로니가 여기 이쪽에 영향력을 끼치던 광주 같은 그런 지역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베레아로 넘어가서 그 다음에 아덴, 아덴이 아테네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테네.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아테네를 넘어갔다가 고린도를 갔다가, 이 옆에 고린도입니다. 이 고린도를 갔다가 겐그레아, 여기는 사실 머리 깎으러 간대요. 머리를 왜 깎았냐? 그 당시 기록에 의하면은 바울이 이제 머리를 깎는 게 나오는데 그 당시 사람들이 이, 이 아시죠? 저도 어렸을 때 이가 학교에 많이 있어서 그 분무기 같은 걸로 뿌렸던 기억이 살짝 있습니다만 어르신들은 이를 잡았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대한민국에는 이 보는 게 힘들죠. 그거 이 잡으려고 먼 선교여행을 나가는 사람들은 머리를 꼭 깎았답니다. 머리뿐만 아니라 온몸에 털이란 털은 다 깎았답니다. 왜냐하면 이가 숨어 있을 곳이 없게. 그래서 <laughs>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고 정결 예식으로 그 다음에 에베소로 넘어옵니다. 용어가 익숙하시죠? 에베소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전서 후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되어 있는 겁니다. 에베소로 넘어옵니다. 에베소로 넘어와서 다시 가이사랴, 가이사랴가 이쪽이 항구니까 이쪽으로 쭉 내려옵니다. 쭉 내려와서 예루살렘이라는 표현이 잠깐 나오는데 여기 좀 학설이 갈립니다만 예루살렘을 갔냐 맞냐 말았냐 이제 이런 내용이 살짝 있습니다만 제가 볼 땐 간 것 같습니다. 살짝 가고 그 다음에 다시 안디옥으로 복귀를 합니다. 그래서 이 차 전도 선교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안디옥에서 떠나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온 동선입니다. 지금 거점만 살펴봤습니다. 이거를 제가 나눠드린 표에 의하면 몇 장 몇 절에 이 거점이 표시되어 있는지 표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광펜으로, 형광펜으로 성경에 나오는 지명을 체크해 보시고 따라서 이 그림을 보면서 읽으시면 훨씬 더 재밌습니다. 그러면 장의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동선을 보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살펴봤지만 장에서는 이 동선에 대한 살펴보는 것보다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중요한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입니다. 자, 사도행전 십육 장 성경으로 들어갑니다. 십육 장 일 절에 더베와 루스드라. 자, 더베와 루스드라 처음에 진입한 그 땅이죠. 우리 더베와 루스드라 방금 살펴봤죠? 더베와 루스드라. 더베와 루스드라 보면 여기, 여기입니다. 더베와 루스드라. 이 지역, 안디옥에서 넘어가서 더베와 루스드라 지역으로 들어가고, 여기에서 보면은 더베와 루스드라에 가서 더베 루스드라 일에서부터 육 절입니다. 여기에 보면 특이한 상황이 있습니다. 더베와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데리고 갑니다. 이 디모데를 데리고 가면서 바울이 할례를 시킵니다. 왜? 디모데가 어머니는 유대인인데 아버지는 헬라인이에요. 그러니까는 오해를 받을까봐 바울이 할례를 시켜요.
여러분, 바울 할례면 경기 일으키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바울이 왜 할례를 시킬까요? 바울이 무조건 할례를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바울은 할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나 저러나 복음이 전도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여겼고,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제재하는 사람들에게는 할례 없이, 그리고 이 할례 없는 것이 또 때로는 선교자로서 걸림돌이 될까봐 그때는 할례 이씨 있게끔. 그래서 바울이 언제나 바울의 핵심은 할례를 잡고 맞다 그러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본 뜻을 잘 구현함에 있었다. 이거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틀과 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핵심, 진리를 구현하는데 바울은 언제나 초점이 가 있었고, 그거에 따라서 예상과 달리 유동적으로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이 디모데 누굽니까? 나중에 디모데 전후서 보면 아들처럼 여긴 사람이죠. 그러면 사도행전에서 지금 이 차 전도여행할 때 구성원이 누가 있을까요? 자, 세보십시오. 바울 갔죠? 그렇죠. 그러면 누가 갔습니까? 실라. 실라 갔죠. 두 명 갔죠? 그럼 디모데 데리고 가잖아요. 그럼 디모데 세 명이죠? 세 명. 자, 그러면은 우리라고 누가복음에서 누가 기록을 했는데 이 우리라는 것을 기록한 사람은 누굴까요? 누가? 이렇게 네 명이 간 겁니다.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을 누가 갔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십육 장 십일 절에 누가가 우리라고 표현하고 이동 동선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누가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누가를 이 차 선교 여행 때 바울과 동행한 사람으로 봅니다. 그래서 네 명인 겁니다. 남자 네 명. 그래서 여기서 디모데를 데리고 가고 드로아를 갑니다. 드로아 칠 절에서부터 십 절인데요. 드로아를 갔는데 이 드로아에서 아까 얘기했던 환상을 보죠. 환상을 봐서 마게도냐 사람이 넘어와요. 마게도냐 사람이 우리로 건너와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계획했던 목회 방향, 인생의 계획, 목회의 계획이 이 환상으로 인해서 완전히 뒤바뀌어집니다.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고 준비해 본 적 없는 마게도냐로 넘어가게 됩니다. 바울은요, 신학자들에 의하면 로마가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했기 때문에 바울은요, 이쪽으로 가서, 이 드로아가 여긴데 이쪽으로 가서 오른쪽, 이 오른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선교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라고 봅니다. 이쪽 지역을 완벽하게 땅끝이라고 생각을 하고 왜냐하면 땅끝에 닿아야 되잖아요. 땅끝에. 그러니까 이쪽이 땅끝이 아니라 그 당시 사람들은 이쪽은 땅의 시작이고 땅끝이 이쪽인 거예요. 이쪽. 그러니까 바울은 이쪽으로 가려고 했었던 거예요. 왜? 예수님 빨리 오시라고. 그런데 그 방향이 바뀐 이유가 뭐냐? 환상으로 나타나서 우리에게 오세요, 와주세요 라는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바울이 동선을 바꾸죠. 그 내용이 바로 여기에 기록되어 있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빌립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빌립보로 이동하죠. 동선은 아까 살펴드린 대로 살펴보시고 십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 빌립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 스토리가 많습니다. 첫 번째 루디아라는 여자가 나오는데 이 여자가 자주 장사입니다. 자주라는 과일 장사가 아니고요. 자주라는 옷감 장사입니다. 근데 이방 여자인데 예수를 믿고 빌립보 교회에 자기가 선교 거처를 마련해서 자기 집에서 시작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빌립보 지역에 유대인들이 충분히 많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루디아 자주장사의 헌신, 집을 내놓고 재정적 헌신과 여러 가지 헌신으로 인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래서 이 루디아 자주장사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 점치는 여종을 쫓아냅니다. 점을 보는 여자 여종이 있는데 바울과 실라가 갈 때마다 따라와 가지고 얘기를 해요. 근데 특이한 게 있어요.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라고. 근데 바울이 쫓아내버려요. 귀신을. 그 묘한 거예요, 여러분. 알아서 바울과 바나바의 교리를 전도해 주는데 쫓아내요. 왜 쫓아냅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가 어떻게 보면 신앙 없이 그렇게 외쳐지고 좀 어떻게 볼까? 바울과 바나바가 볼 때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보존되지 않는 격이 떨어지는 방법으로 전도되는 것을 막는 겁니다. 복음은요, 구걸이 아니고요. 복음은 저작거리에 싼 꽹과리 치는 소리가 아니에요. 근데 마귀가 왜 그랬을까요? 마귀는 복음을 그렇게 가져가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값진 거고 급이 있는 겁니다. 수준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마귀는 이 수준을 내려서 점치는 종에게 들어와 가지고 오히려 귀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를 하는데 바울이 점치는 종을 쫓아버려요. 근데 이게 문제가 돼요. 이 점치는 종이라고 했잖아요. 이 여자의 주인이 있었어요. 점괘를 가지고 먹고 산 사람인데 귀신이 나가니까 점괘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는 소동을, 소동을 벌려요. 근데 이 소동을 벌리는 그 이슈가 좀 묘해요. 사실 이 귀신이 쫓아냈으면, 쫓아냈으면 귀신이 나간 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놀라고 아 진짜 신이다라고 할 건데, 이 사람들은 오히려 우리가 남인가, 굴러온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장사를 못 해먹는다. 우리가 남인가. 이걸로 인해서 분위기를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참 특이한 게, 아, 신에 대한 징조가 나타나도 우리가 남인가 이 징조로 선교사들을 핍박하는구나. 그 선교사가 신이 없어서가 아니고 선교사에 하나님의 영이 있는 걸 아는데 우리가 남인가 먹고 사는데 방해된다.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도 예수를 믿는 것은 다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감옥, 감옥에 가게끔 합니다. 그 소동을 해서. 근데 이 감옥에 가는, 갔는데 무슨 사건이 나타나요? 감옥에 갇힌 바나바와 실, 아, 바울과 실라를 지진이 나서, 간수 지, 지진이 나서 탈출하게 만들었고, 바나바, 바울과 실라가 탈출한 걸 보고 간수가 어 이제 나 끝났네 자결하려고 할 때 다시 바울과 실라가 나타나서 어 하지마 라고 얘기를 했죠. 하나님이 살려주실 거야. 예수 그리스도 믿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간수가 구원받아요. 그래서 이 간수가 예수를 믿게 돼서 큰 결과를 얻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 상관에게 갔을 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로마 시민이다. 사실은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그전에도 얘기했을 것이다 라고 봐요. 하지만 말을 안 듣는 거죠. 근데 상관에게 얘기를 하니까, 공무원에게 얘기를 하니까 로마 시민을 함부로 이렇게 대하면 안 되거든요. 오히려 입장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을 밝혀주고 그 다음에 부탁해서 우리 동네에서 나가주세요 해가지고, 왜냐하면 사람들이 싫어하는데 행정관이 이거 가늠 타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나가주세요 부탁을 해가지고 나가게 돼요. 권해서, 청해서. 근데 왜 권해서 나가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제가 볼 때 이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특권을 가지고 바울이 나갔기 때문에 로마 시민을 따르는 사람들의 이 루디아를 포함해서 다 지켜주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빌립보서에 의하면 이 빌립보 교회가 나중에 핍박을 받아요. 하지만 일, 이 년 정도는 버팁니다. 성서 연구가들의 시기에 대한 추정에 의하면 일, 이 년은 터치를 못 받아요. 그 일, 이 년 동안 빌립보 교회가 성장을 한 겁니다. 나중에 핍박이 있었지만. 그래서 그 일, 이 년에 우산을 만들기 위해서 바울이 로마 시민을 사용을 하게 된 겁니다. 바나바도 마찬가지고요. 둘 다, 아니 바나바가 아니라 실라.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래서 십육 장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생각하기에 무엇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까요?
자, 십사 절입니다. 루디아가 지금 여기에 나오는데 루디아, 자주장사 루디아가 빌립보 교회의 초석을 이뤘습니다. 이방인 여자가 성경에 기록된다라는 것은 드문 일입니다. 근데 이 루디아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십육 장 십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두아디라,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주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첫 번째, 말을 듣고 있을 때, 있을 때 주께서 마음을 열어. 자, 말을 듣고 있을 때는 무슨 내용인지 아십니까? 이게 지금 바울이 무슨 얘기하냐면 설교하고 있을 때입니다. 설교하고 있을 때 마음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됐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은요, 모든 역사가 설교로부터 시작합니다. 바울의 설교, 또 베드로의 설교, 스데반의 설교, 모든 것이 설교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쟁론이어도 설교입니다. 그런데 이 설교를 듣는다고 모든 사람이 믿지 않습니다. 루디아처럼 하나님이 마음을 열어준 사람이 이 설교의 진리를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하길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를 하시는 것은 제 입장에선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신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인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마음을 복되다 여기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루디아와 같은, 루디아와 같은 신앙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